계속해서 십오 번 주문의 또 다른 형태를 살펴볼 건데요. 이거는 태양신 라에 대한 찬양입니다. 아니의 파피루스 이십 번째 장에서 볼 수 있고요. 먼저 시작하기 전에 삽화를 잠깐 보면, 제가 이거는 이전 영상에서 계속 설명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제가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누구를 그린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왼쪽에는 오시리스가 흰옷과 특유의 갈고리, 그리고 채찍, 지팡이를 들고 서 있죠. 그리고 피부가 녹색인 것이 특징이라고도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서 있는 여신은 머리에 의자 모양의 상형 문자가 있는 걸로 봐서 이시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오늘 볼 십오 번 주문의 시작은 여기입니다. 이거는 무엇하기 이전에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건 지평선으로 떠오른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하늘의 동쪽 부분을 뜻하는 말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자손들과 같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문의 시작은 태양신 라가 하늘의 동쪽 부분 지평선으로 자손들과 같이 떠오르기 전에 부르는 찬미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에서는 오시리스 아니가 말한다는 뜻이죠. 뭐라고 말하냐면 이건 태양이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광선의 주인, 그리고 이거는 지평선으로 떠오르는, 그리고 이거는 매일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태양이 광선의 주인이고 매일 지평선에서 떠오른다는 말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서 이거는 빛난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건 얼굴이라는 뜻이고, 그 다음에 오시리스 아니, 그래서 오시리스 아니 얼굴에서 너는 빛난다. 여기서 너는 태양신이겠죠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서 찬양을 받는다는 뜻입니다. 왜냐하면 티우가 왔기 때문에 이건 수동태고요. 그 다음에 이 단어는 새벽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새벽에 찬양을 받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 문장에서 이 문장은 앞에 에스가 붙었죠. 그리고 헤테프가 오고, 그래서 제물을 받게 하는 겁니다. 수동태랑 사역동사가 같이 있는 거죠. 그리고 이거는 저녁이란 뜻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저녁에 그가 제물을 받게 한다라는 뜻입니다. 그 다음 문장으로 가시면 이거는 영원히 나아간다, 자주 등장했던 단어죠. 그리고 당신과 함께 하늘로 간다는 뜻입니다. 이 정도 구문은 제가 굳이 단어 하나하나 짚어드리지 않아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이 문장은 오시리스 아니의 영혼이 당신과 함께 하늘로 나아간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항해한다라는 동사죠. 그는 만데트 보트를 타고 이렇게 항해를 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서 이 단어는 정박한다라는 뜻입니다. 원래는 이 동사는 고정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배가 고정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정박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정박하는 거는 마스케트 보트가 되겠습니다. 이 만데트 보트랑 마스케테트 보트는 이미 등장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 보시면 앞에 등장하는 동사는 묶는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불멸의 별이라는 의미고요. 그리고 이건 하늘에라는 뜻이죠. 그래서 그는 불멸의 별을 하늘에 묶는다라는 뜻입니다. 그 다음 문장 오시리스 아니가 말하는 거죠. 이건 숭배한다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영혼의 주인. 그래서 이 문장은 쉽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해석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으로 가시면 다 한 번씩 보신 문장이고요. 그리고 이 단어는 케프리, 아침의 신이죠. 그리고 그 다음 단어는 존재하는 자, 이건 스스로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건 아름답다는 뜻이죠. 그리고 이건 지평선 위에서 뜬다.
그래서 아르마키스, 그 신을 찬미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에서는 먼저 시작하는 이 동사는 빛이 내리쬐는다는 의미죠. 그리고 두 땅, 이것도 보신 단어고 이 단어도 보셨을 겁니다. 당신의 빛, 그리고 모든 신들, 그리고 이건 기뻐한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들이 본다는 뜻이죠. 이거는 하늘의 신을 뜻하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당신이 두 땅의 빛을 내리쬐고 당신의 빛을 받은 모든 신들이 기뻐하고 또 그들은 하늘의 신 당신을 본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장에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단어 넵투누트는 시간의 주인이라는 의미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자리 잡았다는 뜻이고 어디에 자리 잡냐면 바로 당신의 머리 위에 자리를 잡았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넵투노트, 시간의 여신이 당신의 머리 위에 자리 잡았다는 의미고요. 그 다음 이 단어는 상 이집트고요. 이 단어는 하 이집트입니다. 그래서 상하 이집트가 어디 있냐면 당신의 눈썹 위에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에서 이 단어는 자리라는 의미고요. 그래서 그리고 이 단어는 당신 앞에라는 전치사 더하기 대명사 문장입니다. 그래서 그녀는 당신 앞에 그녀의 자리를 차지했다라는 의미고요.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토트신이 나오는데요. 이 토트신은 자리를 잡죠. 아까도 등장했던 단어 어디 있냐면 당신의 보트에 자리를 잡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물리치다라는 동사고요. 뭘 물리치냐면 당신의 모든 적을 물리친다고 써 있습니다. 그 다음 문장에서 제일 먼저 나온 단어 두아트에 있는 자들, 아이엠와이, 이거는 전치사죠. 근데 이게 명사화돼서 어디에 있는 자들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바로 두아트에 있다는 거고요. 이 두아트에 있는 자들이 앞으로 나아갑니다. 당신 앞으로 나아가고요. 그리고 당신에게 가기 위해 이렇게 나아간다는 의미입니다. 그 다음 문장에서 이 동사는 아시겠죠? 본다라는 뜻이고요. 이거는 형태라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아름다운 그의 형태를 보기 위해서 두아트에 있는 자들이 앞으로 나아가는 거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서는 그리고 제일 먼저 등장하는 동사는 아시겠죠? 온다라는 뜻이고 그 다음 나오는 단어는 당신 앞에, 전치사 더하기 대명사, 그리고 이것도 역시 전치사 더하기 대명사, 당신과 함께 있다는 겁니다. 무엇을 하냐면 바로 보기 위해서, 뭘 보냐면 태양을 보기 위해서, 그리고 매일. 그래서 이 문장은 당신과 함께 매일 태양을 보기 위해서 나는 당신 앞에 왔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장에서 부정문으로 시작하고 있죠. 부정문이 두 개가 같이 왔는데요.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동태를 뜻하는 접미사가 각각 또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앞에 있는 단어는 가둔다는 의미고요. 뒤에 있는 동사는 거절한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내가 갇히거나 거절되지 않기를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. 제일 앞에 있는 동사는 새로워진다라는 의미입니다. 무엇이 새로워지냐면 내 육체가 새로워지는 거고요. 언제 새로워지냐면 무엇을 볼 때, 무엇을 보냐면 당신의 아름다움을 볼 때. 그래서 이 문장은 당신의 아름다움을 볼 때 내 육체가 새로워지기를 바란다는 의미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건 전치사죠. 무엇처럼. 그리고 이건 기뻐하다라는 동사입니다. 그래서 당신이 기뻐하는, 그리고 모든 것. 그래서 당신이 기뻐하는 모든 것들처럼 내가 새로워지기를 바란다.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. 이거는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고요. 이건 아시겠죠? 나는 유일한 존재이다. 잉크 구문. 그리고 내가 언제 있냐면 이 순간에 있고요. 이 순간은 당신의 고귀한 순간이고요. 그리고 땅 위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왜냐하면 나는 땅 위에서 당신의 고귀한 순간에 있는 유일한 존재이기 때문에 라는 의미의 문장이고요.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시면, 자, 이거는 들어간다는 뜻입니다. 내가 들어가는데 어디로 가냐면 바로 영혼의 땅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. 그 다음 문장 보면은 앞에 있는 문장 원래는 참여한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요. 의역으로 하면 뭐 참여하거나 들어가거나 비슷하기 때문에 들어간다라고 해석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어디로 들어가냐면 영혼의 땅으로 들어가는 거고요. 그리고 이 땅은 어떤 땅이냐면 명령을 했는데 나의 주인인 당신이 명령한 땅입니다. 그 다음 문장을 보면, 자, 이 부분 역시 아니가 한 말이기 때문에 해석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면 역시 또 다 보신 단어들이죠. 넘어가고요. 제일 앞에 나온 헤테프, 이거는 자리를 잡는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디에 자리를 잡냐면 진실 위에, 그리고 이건 여행하다라는 뜻이죠. 어디를 여행하냐면 하늘 위로 여행을 하고요. 그리고 모든 얼굴이 당신을 본다고 써 있습니다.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이거 제일 앞에 나온 단어는 떠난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제 떠났으니까 안 보이겠죠? 그래서 숨겨진다라는 동사가 오고요. 무엇이 숨겨지냐면 그들의 얼굴로 숨겨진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이거는 아침과 저녁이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매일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매일 아침 저녁에 당신의 모습을 보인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면 자, 이거는 권능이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항해한다라는 뜻이고, 이거는 존엄이라는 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당신의 존엄이 권능으로 항해를 한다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 문장 역시 다 한 번씩 등장했던 단어죠. 당신의 빛이 얼굴에 비치는 거고요. 그 다음 부정문입니다. 이건 알다라는 뜻이죠. 그리고 이거는 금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그들은 금을 알지 못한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. 그 다음 문장도 역시 부정문입니다. 이것도 아까 앞에서 봤죠? 무엇 같다. 그리고 요거는 당신의 찬란함. 그래서 그것은 당신의 찬란함 같지 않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 다음 문장에서 제일 앞에 등장하는 단어는 땅인데 뒤에 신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신들의 땅이라는 의미고요. 이 신들의 땅은 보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. 언제냐면 기록되기 전에. 이거는 서기를 뜻하는 상형문자랑 같죠. 또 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신들의 땅이 쓰여지기 전에 먼저 보여야 한다라는 의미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서 제일 앞에 등장하는 이 상형문자는 산악 지형을 뜻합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펀트라는 곳은 어디인지 확실하게 알 수는 없는데 대충 소말리아 부근이라고 학자들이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이집트 동쪽 산악 지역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이집트 동쪽의 산악 지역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. 이 단어는 조사를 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이 펀트 지역이 산악 지역인데 조사를 해야 한다는 그런 의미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서 제일 먼저 등장하는 동사는 사라진다, 뭐 숨긴다 이런 뜻입니다. 이건 유일한 존재라는 뜻이죠. 그리고 이거는 확실하다는 부사 같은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당신이 확실히 사라지는 유일한 존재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서 이 단어는 때, 어떤 시간을 뜻하는 거고요. 이거는 존재하다라는 의미의 단어고요. 그리고 이건 하늘이라는 뜻입니다. 해가 떴다가 지니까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것 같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선 역시 아까도 등장했던 단어죠. 간다는 뜻이고요. 이거는 무엇처럼 전치사고, 이거는 또 역시 마찬가지로 간다라는 동사. 그래서 당신이 가는 것처럼 그도 간다라는 의미의 문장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부정문입니다. 여기서 못 봤던 단어는 이 단어인데요. 이거는 멈춘다라는 뜻이고요. 이건 무엇처럼, 그리고 이 문구는 짧은 순간이라는 의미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당신의 주권이 짧은 순간도 멈추지 않는 것처럼 그도 안 멈춘다라는 의미의 문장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 문장으로 가시면, 자, 제일 먼저 나오는 동사는 간다라는 뜻입니다. 이건 길이라는 뜻이고요. 이건 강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너는 강의 길을 간다라는 의미의 문장이고요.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가냐면 앞에 있는 건 백만이라는 숫자고요. 그리고 뒤에 있는 건 십만이라는 숫자입니다. 그래서 이 두 개가 더해졌기 때문에 영원의 세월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순간이란 뜻이고 이거는 짧은이란 뜻입니다. 그래서 이 태양신이 강의 길을 가는데 아주 긴 시간이 짧은 순간처럼 이렇게 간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이 동사는 자리를 잡는 거죠. 그래서 당신이 안주하게 했다라는 의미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는 완성한다라는 뜻입니다. 뭘 완성하냐면 시간을 완성한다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건 밤이란 뜻입니다. 그래서 당신은 밤의 시간을 완성한다. 해가 지면 밤이 시작되겠죠. 그래서 이런 문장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서는 이거는 세다라는 동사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은 당신들은 그것들을 셌다라는 의미입니다. 뭘 세는지는 모르겠네요. 그리고 아까도 등장했던 완성했다라는 단어, 그리고 뭘 완성하냐면 이건 어떤 의식, 관습 이런 뜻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나온 단어는 땅이 빛난다라는 뜻이고요. 그래서 이 문장은 당신의 의식에서 땅이 빛나는 것처럼 당신은 완성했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 다음 문장 보시면 다 아실 만한 쉬운 단어들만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해석을 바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역시 또 다 보셨던 단어들입니다. 떠오른다는 단어, 지평선이라는 단어. 그 다음 문장도 보시면 또 다 아시는 문장입니다. 넘어갈게요. 자, 이것도 다 봤던 단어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당신이 빛날 때 그는 찬양한다라는 뜻이죠. 또 넘어갑니다. 이 단어는 뒤에 있는 뜻글자를 보면 아시겠죠? 찬미한다라는 뜻이고, 뭘 찬미하냐면 당신의 존재를 찬미하는 거고, 그래서 이 문장은 당신이 새벽에 떠오를 때 당신의 존재를 찬미할 때 그가 말한다는 뜻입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. 이 문장은 왕관을 쓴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글자가 하나 생략이 되는데 여기 아라는 글자가 빠졌고요. 그리고 뒤에 있는 단어는 아름다움이라는 뜻이죠. 그래서 당신은 위대한 아름다움으로 왕관을 쓴다라는 의미고요. 그 다음 문장에서 이 단어는 나간다라는 뜻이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여러 번 보셨죠? 금과 관련된 단어인데 이거는 금박을 입힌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이건 당신의 몸. 그래서 당신이 나갈 때 당신의 몸을 금박을 입힌다. 해가 뜨면은 황금색으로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금박을 입히는 것처럼 생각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. 처음 나오는 동사는 낳았다라는 뜻이고요. 이거는 무엇하지 않았다, without의 뜻입니다. 그래서 태어나지 않았다는 뜻이고요. 그리고 이 문구의 뜻은 태양신 라의 형태로 태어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은 태양신 라가 누군가에서 태어난 게 아니고 그냥 저절로 생겨났다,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장도 다 아시겠죠? 하늘로 떠오른다는 뜻이고요. 그 다음 문장 역시 또 다 등장했던 단어입니다. 자, 내가 가는 거고요. 어디로 가냐면 영원한 하늘로 가는 거고요. 그리고 또 어디로 가냐면 당신이 좋아하는 산으로 간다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이거는 내가 하나가 된다라는 동사죠. 무엇과 하나가 되냐면 빛나는 것. 이 아크는 빛나는 것으로 해석을 했지만 이게 바하고 카가 만나서 생기는 아크라는 존재 아시죠? 그거라고 볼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뒤에는 고귀한 것이라는 단어가 오고, 그 다음 이 단어는 훌륭하다라는 뜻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저승이란 뜻이죠. 그래서 저승에서 빛나는 것과 고귀한 것과 훌륭한 것이 나와 이렇게 하나가 된다라는 의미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문장, 이것도 앞에서 전부 다 등장했던 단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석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일단은 아니의 파피루스 이십 번째 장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이십일 번째 장에서 계속 이어지는 이집트 사자의 서 십오 번의 세 번째 형태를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살